키워드를 발굴해내는 방법을 데이터랩에서 하면 된다, 뭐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채널은 많은데 구체적인 방법을 얘기해주는 채널은 아마 없을 거예요.
맞아요.
유료급 정보니까. 제가 어저께 하루 매출이 천만 원이 넘었어요. 하루 매출이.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 거예요. 그 경쟁 강도가 굉장히 낮은 것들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보시면서.
대표님, 많이 바쁘세요?
네. 어, 아니요. 괜찮아요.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네네.
제가 찾아보니까 과일 위탁판매 후기 영상이 많긴 하더라고요. 근데 상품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알려주는 영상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대표님께서 소싱하는 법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가지고.
아, 소싱하는 뭐 상품이라는 건 결국 키워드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키워드를 발굴해내는 방법을 데이터랩에서 하면 된다, 뭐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채널은 많은데 구체적인 방법을 얘기해주는 채널은 아마 없을 거예요.
맞아요. 없어요.
왜냐면 유료급 정보니까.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그걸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근데 왜 다들 데이터랩에서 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게 검색량을 볼 수 있는 사이트가 데이터랩도 있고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사이트도 있어요. 보통 요거 두 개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근데 아이템 스카우트는 유료예요. 얘가 조금 더 세세한 정보를 제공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데이터랩이 무료니까, 그리고 무료로 써도 충분하거든요. 저도 아직도 데이터랩으로 하니까 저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데이터랩으로 보시면 된다. 여기 이 데이터랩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네이버에다 검색을 하잖아요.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뭐 사과, 복숭아 이런 걸 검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네이버가 그거를 다 자기네들의 데이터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언제 어떤 시기에 무엇을 검색하는지, 어떤 연령대인지, 언제 시간에 그런 걸 많이 검색하는지 이런 것들을 다 데이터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빅데이터죠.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우리한테 무료로 제공을 하는 거예요. 여기 쇼핑 인사이트라고 있잖아요. 그죠? 들어와서 보면 여기 분야가 있어요. 처음에 요거를 식품으로 설정을 하고, 우리는 식품을 하니까 축산물, 수산물, 농산물 많죠. 포인트가 뭐냐면 너무나 팔 게 많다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하시길 꺼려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다 겹치는 게 아니냐, 다 레드오션 되는 게 아니냐 이러는데 팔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이 농축 수산물, 반찬, 김치, 그죠? 너무 많죠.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뭘 할 거다? 농산물을 하는 거예요. 일단은 농산물 안에서도 엄청 많아요. 쌀, 잡곡, 과일, 채소. 근데 이 중에서도 우리는 과일을 하는 거고 채소 하셔도 돼요. 저도 채소도 정말 많이 팔았어요. 특히 배추 같은 거는 제가 십일월 달에 배추만 이억 오천만 원을 팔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추만 이억 오천만 원을 팔았어요. 하나만. 그러니까 이 채소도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사실. 누가 채소를 인터넷으로 사겠냐 하겠지만 <laughs> 그 세상에서는 엄청난 매출들이 일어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근데 일단 지금은 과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사분류는 아직 설정하는 게 아니다. 어, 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보시면서. 그 다음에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기간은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게 오늘이에요. 오늘. 지금 여러분 이거 찍고 있는 날짜가 유월 구일이에요. 이십오 년도. 그러면 내가 이거를 오늘 찾았다 그래서 바로 업로드를 할 수가 없잖아요. 한 십 일 정도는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십 일 정도 뒤에부터 잘 팔리는 걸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 유월 십구일 정도부터 잘 팔리는 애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얼만큼? 한 한 이, 삼 개월 정도 잘 팔리면 되지 않아요? 삼 개월 정도? 구월 십구일 이렇게? 그래서 요만큼의 잘 팔릴 만한 애를 내가 찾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때의 데이터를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건데 이때의 데이터가 지금 존재하지 않아요. 미래 시점의 데이터를 어떻게 가지고 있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시기를 마이너스 일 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과거 거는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을 땡겨오는 거예요. 이렇게 일 년 땡겨와서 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부터 구월 십구일까지 요, 요때 기간의 데이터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요때 어떤 게 잘 팔리는지를 보면 이번 시기에도 어떤 게 잘 팔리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아주 높은 확률로 유추가 되는 거고요. 물론 매년마다 수확 시기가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사 일 정도에 있습니다. 오차가. 그렇지만 대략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한번 보여드리면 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 년도 구월 십구일까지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거죠. 아래 거는 그렇게 건드리지는 않습니다. 조회하기 버튼을 딱 눌러보면 밑으로 내려보면 여기에 과일에 대한 인기 검색어가 나와요. 어떤 게 인기가 있는지 보면 뭐 복숭아도 있고 사과도 있고 샤인머스켓, 납작복숭아 들어본 적 있나요? 납작복숭아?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그죠? 한 번도 못 들어봤죠. 근데 복숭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볼 만해요. 뭐 납작복숭아, 대극천 복숭아, 신비복숭아, 신선복숭아 엄청 많거든요. 사실 복숭아가. 여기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사실 지금이 복숭아 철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일 위부터 지금 십 위까지 봐도 복숭아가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잖아요. 아, 복숭아가 진짜 철이기는 하구나 이런 걸 딱 볼 수 있죠. 근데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 특히나 과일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지금 시즌이 복숭아 철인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여기에서 한번 알아보고 복숭아가 잘 팔리는구나 하면은 이제 사분류로 가가지고 여기에서 복숭아를 쳐보는 겁니다. 여기 복숭아 선택해가지고 조회하기를 딱 누르면 이제 복숭아 인기 검색어로 바뀌면서 여기에 이제 이상한 키워드들이 막 나와요. <laughs> 근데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초보들은 내가 이 복숭아를 파는 것과 납작 복숭아를 파는 거를 똑같이 생각해요. 근데 이건 다른 개념이에요. 왜냐면 고객이 복숭아를 검색했을 때에 나오는 화면과 납작 복숭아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화면이 달라요. 어쨌든 노출된 화면 내에서 고를 수밖에 없는 게 고객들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복숭아에 굳이 노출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복숭아라고 검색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을 거기 때문에 판매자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는 거죠. 근데 딱딱이 복숭아, 대극천 복숭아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경쟁 강도가 낮다는 거예요. 위에서만 놀지 말고 밑으로 한번 내려와 보자는 거예요. 대극천 로얄 피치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
와, 완전 처음 들어봤죠. 그죠? 어, 완전 처음 들어봤을 거야. 딱복숭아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딱복이라고 검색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페이지로 가볼까요? 자, 납작복숭아도 있죠. 이게 다른 키워드라는 거예요. 키워드가 다르니까 다른 상품이라고 봐야 되고, 왜냐면 이걸 검색했을 때 나오는 화면이 다르잖아요. 그럼 내가 납작복숭아를 팔 자신이 없어. 그러면 납작복숭아를 팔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블루오션 키워드인 거고, 차돌복숭아 이런 것도 굉장히 블루오션 키워드죠.
다 저게 수요가 있는 상품들인 거예요?
그럼요. 아, 엄청 팔려요. 엄청 팔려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도 그걸로 일억을 팔았고, 하나 상품만으로. 그리고 이번 연도 지금 이제 복숭아 철이 시작이 됐거든요, 이미. 제가 어저께 하루 매출이 천만 원이 넘었어요. 하루 매출이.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건 이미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약간 애매하긴 한데 요걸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어, 망고 복숭아라는 키워드만 봐도 상위 노출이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봐봐요. 리뷰가 사십 개밖에 없고 열아홉 개밖에 없고 여기도 스물두 개밖에 없고 여기 지금 아예 리뷰가 없는 상품도 지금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내가 공산품을 팔 때와는 비교도 안 되게 굉장히 경쟁 강도가 낮다는 거죠. 그 경쟁 강도가 굉장히 낮은 것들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경쟁 강도가 낮다는 것의 하나의 특징인데, 보면 이거 대표 이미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네들끼리는 썸네일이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썸네일, 요 썸네일, 요 썸네일 다 똑같지 않나요? 지금 썸네일 같은 것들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판매자가 똑같은 거예요. 판매자가 똑같다는 건 이렇게나 많은 판매자들이 있는데 한 판매자가 세 칸을 먹고 있잖아요. 그만큼 경쟁 강도가 낮다는 거예요. 위에는 조금 경쟁 강도가 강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검색을 하시다 보면 이 위에서도 심지어 여러 개 똑같은 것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상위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는 되게 적은 거죠. 그럼 내가 마케팅을 조금만 해도 상위에 노출이 되는 거고 훨씬 더 판매하기가 쉽다는 거죠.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은 신비복숭아까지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신선복숭아라는 약간의 블루오션 키워드로 오게 되면 어때요? 일, 이 위가 지금 똑같죠? 똑같은 판매자가 있는 거예요. 그럼 굳이 내가 복숭아라는 큰 키워드에 들어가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신선복숭아라는 아주 작은 키워드로도 훨씬 더 많은 판매량을 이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제 돌아와가지고 블루오션 키워드들을 잡아야 된다는 건 내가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팔아야 되느냐, 이제 그게 궁금할 수 있어요. 신선복숭아로 한번 봐볼게요. 이번에는 이 데이터랩에서 검색어 트렌드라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신선복숭아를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 검색어 조회를 한번 눌러봐요. 자, 그럼 이게 어때요? 지금 엄청 빡 솟아있죠? 여기가 오늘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 어때요? 엄청나게 빠바바바방 솟아, 솟아오르죠. 지금 여기가 피크일 때가 유월 십팔 일. 그럼 우리는 유월 십구 일부터 판매를 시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준비를 해야 되니까 이런 거는 사실 지금 우리가 들어가기엔 어때요? 늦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나오면 되냐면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게 아주 좋은 예시예요. 이렇게 쭉 그래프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그래프가 올라갈 때 여기 보면 이십오 퍼센트 있죠. 여기 제일 적은 것과 제일 큰 거를 영부터 백까지 표시한 건데 이 이십오 퍼센트 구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 요 구간에 들어가는 게 이득인 거예요. 그러니까 참두릅은 지금 보면은 이십오 퍼센트 구간이 대략 삼월 삼십일 일이죠. 삼월 삼십일 일부터 사월 칠 일, 사월 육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월 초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상품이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시기를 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여기에서 대극천 복숭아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복사해서 여기로 와서 어? 지금 보면 이게 오늘이라 그랬잖아요. 준비할 시간이 좀 있죠. 그러면 딱 유월 십팔 일부터 유월 이십이 일 요 삼 일간에 내가 딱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지금 나는 무슨 키워드를 준비해야 되느냐? 복숭아를 팔되 대극천 복숭아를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복숭아라는 키워드와 대극천 복숭아라는 키워드는 다른 상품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신비 복숭아 놓쳤잖아요. 그죠? 그럼 뭐 팔면 된다?
대극장 복숭아.
그쵸. 대극천 복숭아 팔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블루오션 키워드 찾는 것부터 해가지고 언제 진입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것까지 다 알려드린 거예요.
우와. 대극천 복숭아 너무 탐나는데요?
아, 그쵸. 이거 너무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 <laughs> 사실 진짜 이렇게까지 알려준 채널이 아마 없을 텐데 이 정도까지 하시면은 충분히 다른 잘 팔리는 상품들도 소싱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이 방법대로 해가지고 판매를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